大家叫嘅兄弟。
이 이야기는 아비와 아기라는 두 남자의 회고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아비의 가정환경은 다이나믹했습니다.
馬最頭班冚你間派幾多啊？
297個半啊，老豆，咩事啊，大佬？
飛，幫我磨你把刀，大佬趕住劈友，斬死個仆街，我點都唔信啊！
你做乜差事啊你？
我出村口40號信箱啊！
啊！
한편 아기는 평범한 아이였지만 건달의 텃세에 시달리던 아버지가 홧김에 한 말에
衰仔啊，讀乜鬼書啊？俾心機入黑社會出位啦，咁啊光宗耀祖啦！
아기의 꿈은 조폭이 됩니다. 이날 아기는 아비를 만나게 되고 둘은 단짝이 됩니다. 둘은 폼나는 조폭이 되려 하지만 어설프기 짝이 없습니다.
好想落刀添，喂，嗱聲執翻佢先啦！喂，
拍戲啊！
劈友，
撈龍虎武師嘅，我哋兩個。
我研究兩招，你過下目嚟，左閃啊，右閃啊！
우여곡절 끝에 칼배달은 마쳤지만 두 사람은 실전에 투입됩니다. 피아 식별을 위해 주인공팀은 입에 젓가락을 물고 상대팀은 빨간 두건을 착용합니다. 두 주인공은 온갖 꼼수로 위기를 모면합니다. 둘은 이제 남의 일처럼 관전까지 합니다. 보스의 생명의 위기조차도 과감하게 패스합니다.
唔使啊！救命啊！大佬！
낯짝 두껍게 두목의 장례식장까지 온 두 사람. 이 와중에도 아비는
大佬！
오열하는 척하며 망자의 물품을 다 털어갑니다.
嗰個係乜水嚟啊？
好似話跟咗張過3日嘅啫。
哇，3日咋？佢啲算感情豐富喎。走啦！大佬，大佬！
두 사람은 다른 조직의 말단으로 다시 일하게 됩니다. 이번엔 뭔가 일이 잘 풀리려는 듯 두목의 신임도 금방 얻지만
大佬，check 過 晒，冇炸彈。
做咩啊？
두 사람은 또 두목을 잃습니다.
揸實啊，機！唔好打爛啦！喂，
仆街仔啊！
打爛，打佢做咩啫？都冇打爛。
打爛你就死！
打爛先算啦。
打我佢就啱啦。
你係論盡，
好小心噶啦。
揸住。唔係我 call 機喎，都唔係我喎。哎，喂，大佬咧？嚇？
頭先你揸住啊嘛，
我遞咗俾你噶嘛。啊！哎，
쫓겨난 두 사람은 이번엔 사채를 전문으로 하는 조직에 들어갑니다. 문신을 하면 수금하는데 도움이 될까 해서 서로 문신을 해줍니다. 그런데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둘은 의기양양하게 일을 시작합니다. 그런데
死！走咯，sorry，我諗揾錯人。點開咧？我點知啫？喂，話我出唔到去，掂啊，出唔到去，收埋條數先啦。黑鬼，咪錢大隻唔使還錢喎，我哋唔賒你喎。
如果你今日唔還錢，我哋就唔出去。
A few moments later.
好死定啦，好容易變肺炎㗎。
求你幫幫忙，當借俾我哋。
얼어 죽기 직전까지 갈 때쯤 기적이 발생합니다.
얼마 전 홍콩 최대 폭력 조직 관공파의 표식을 주운 적 있었습니다.
이 표식으로 관공파를 사칭했고 채무자는 두려움에 떨며 돈을 갚습니다.
點到嘢就曝光，跟住就叭叭叭叭個出嚟飲茶，跟住動環境我點點點點點點點。
꼼수로 악성 채무자를 해결한 두 사람의 사기는 하늘을 찌릅니다. 그런데 다음 채무자의 주변이 조금 이상합니다.
Beautiful，
好似好面善咁啊！我發夢好似嚟過呢度咁啊！
開門，肥佬心，算啦，開得快唔係經，一錘打爆你道門。
邊位揾肥佬心啊？
大耳窿，
我最敬愛嘅二嬸。
你二叔係俾大耳窿逼到跳樓死。
그렇습니다. 여기는 아기의 숙부의 집이었습니다. 아기는 앞뒤 생각도 없이 수금한 돈 전부를 숙모에게 줍니다. 이대로 조직으로 돌아가면 죽은 목숨이기에 둘은 절망합니다. 그런데 또 한 번의 기적이 발생합니다. 미수금에 대한 처벌을 받으려는 찰나 관공파가 쳐들어옵니다.
你係咪喺我表妹面前話我關公係龜公？
唔係啊，冇啲咁嘅事。
我係關公，冇人可以呃我。
你唔好殺我啊！
그렇게 아비와 아기의 두목은 목숨을 잃습니다. 그 덕에 두 사람은 어부지리로 목숨을 부지합니다. 이 일로 두 사람을 받아준 조직은 화를 입는다는 소문이 나고 모두 두 사람을 피하게 됩니다.
大佬啊，喂，點解大佬傾傾先啦？
忍咗啦。
喂喂喂喂，阿波哥，波哥，波哥啊，波哥，波哥，
喂喂喂喂，我都冇擔路，你認到我嘅冇理由嘅。
飯飯都唔騷我哋啊！
我唔係波哥咧，阿波哥
而家。喂喂，波哥，波哥，你唔好行住啊！
冇大佬收我哋，我好慘啊！
冇啊，冇可能啊！你兩個正冚家鏟嚟嘅，邊個收你邊個死嘅？
결국 갈 곳 없는 두 사람은 돈을 빌려 윤락업에 손을 댑니다. 취업을 빌미로 여성들을 속여 윤락업소에 넘기는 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두 사람. 여자를 인계해야 하는 시간이 왔고 두 사람은 고민 끝에 여자를 탈출시킵니다.
喂！
救命啊！
喂，你做咩打我啊？
我幫你啊，傻仔！
哇哇哇哇！你搶我啊！
喂，嗱聲跳槍走！哇！冇啦，我頂住佢哋，你兩個跳槍走，嗱嗱聲啦！
幫手綁啊！喂，
成哥，成哥，你幫過我哋啊，成哥！你喐親我懟爆你小妖！
阿飛，保重啦！如果唔死得，就再見啦！
哎呀，撞死我！
哎呀！哎呀，快走啦！快走啦！走啦！
我想救飛啊！
走啦！哎呀，你黐咗線咩？仲翻上去？唔翻得上去㗎。
哇！幾好身手啊，你哋行樓梯啊！
你點落嚟㗎？
你估我真係識飛？
點解我要爬落嚟啊？
你揀噶嘛？
撇啦！
그렇게 무사히 탈출하였으나 의문의 사내들로부터 두 사람은 납치를 당합니다. 두 사람을 납치한 사람은 다름 아닌 관공파의 보스 관공이었습니다.
撈正行不出3日，必定橫屍街頭。
好彩你哋相沖相克，仲撈埋偏門，只有命捱到今日。
관공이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평소 미신에 심취해 있는 관공이 근래에 안 좋은 일만 일어나자 관공은 신기 있는 부하에게 점을 쳤고 불운을 몰고 다니는 두 명을 곁에 두고 액막이 부적으로 쓰면 만사형통이라는 점괘를 받습니다. 불운으로 말하자면 이 두 사람이 전문가이기에
攞啲錢去裝身，以後一個穿紅，一個着白。
哇，使唔使咁多啊？
두 사람은 졸지에 홍콩 최대 폭력 조직의 일원이 되었습니다. 인간 부적의 효과인지 아닌 우연인지는 모르지만 인재와 천재지변이 모두 관공을 피해갑니다. 두 사람 또한 인생의 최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
中唔中意先？骨子嘛，
咁你兩個即係發
做兄弟嘅嘢係嘛？整本嘢研究下，留意下封面啦。
咩嚟㗎？紅白相殺。
아비는 여자친구까지 생깁니다. 그렇지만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듯이 아비와 아기에게 일생일대의 위기가 찾아옵니다. 매번 경찰에 한 발 앞서는 수사에 의문을 품던 관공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도청기를 찾아냅니다. 배신자는 아비와 아기를 추천한 부하였고 관공은 권총으로 그 부하를 사살합니다. 그리고 그 시신 처리를 두 사람에게 맡기지만 너무 겁을 먹은 나머지 처리 방식을 두고 서로 옥신각신하다가 배에 구멍을 내고 맙니다. 그로 인해 시신은 사라지고 사라졌던 시신은 해변에서 발견됩니다.
唔係關公指使你哋嘅，好講咯。
我俾個電話你自己打俾佢啊。唔好講咁多啦，你夠料啊，叉住我，想我爆關公？唔係，我大佬啲料，慳啲啊，傻仔！喂，
靚仔唔好咁串啊！
你唔好再掂我啊，我告你噶。
阿 Sir，佢哋乜嘢都唔肯講喎，學人講義氣，擺佢兩個上台，叫齊班記者做大佢。Yes sir。
의기양양하게 경찰서에서 나오는 두 사람.
咁都係歡迎我哋噶嚇。
두목과의 의리를 지켰다는 생각에 뿌듯합니다. 하지만 경찰이 흘린 거짓 정보를 기반으로 한 뉴스를 본 관공은
有關該公司兩名高級職員願意與警方合作，轉為污點證人，提供有關關公犯罪。
喂喂喂，大佬同你講啲咩啫？佢叫我賣碟棺材，唔係啩？
두 사람은 그렇게 도망자 신세가 되고 관공파는 혈안이 되어 두 사람을 찾습니다.
先啦，嗱，唔好講咁多啦，啲
有乜嘢啊？喂，
추적이 턱 밑까지 오자 포형에게 밀항을 부탁했지만 포형은 관공과 엮이기 싫다며 재래식 무기를 잔뜩 넘겨주며 떠나버립니다.
架燈改晒 同啲差館就翻出嚟啊！有手榴彈啊，AK。
你知？
어쩔 수 없이 관공파와 일전을 치르는 아비와 아기. 주인공 버프로 무사한 아비와 아기.
喂，嗱聲鎖起佢先。哦，哇，乜咁多人嘅？
火箭炮都打你哋唔死，你兩個都算命硬。
唔使理啦，俾佢發現咗啦。啊，哦，大佬，
你兩個冚家鏟，學人做污點證人，我睇你兩個點死？
지금부터 90년대 홍콩 감성의 총격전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장전된 총알 개수와 발사되는 총알의 개수를 지적하시면 건강에 해롭습니다.
喂，走埋我啊！哎呀哎呀哎呀！哇，閃啊，仲好啦！哇，豈有此理，詐死乜冚家鏟！喂，嘥氣啦，唔爆噶，我嚇下佢啫嘛。好機會！呀呀！哇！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a kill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痛咧，識痛啦咩？講嘢。
對唔住啊，唔好意思啊，冇啊，sorry，冇開槍啊！
家鏟真係開槍！我挑你，挑你，挑你實際啊！挑你！
冇挑你！快啲啊！
왜 총알이 관통 못했는지 의문을 가지시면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. 90년대 홍콩은 그냥 다 가능했었습니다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點解咁堅嘅？
快啲走啊！
절체절명의 순간 또 기적이 발생합니다. 호영이 돌아왔습니다. 셋은 힘을 합쳐 관공을 물리칩니다.
嚟啊！死啊你！
이렇게 늘 재수가 몸붙은 인생이었지만 둘이 있어 헤쳐나갈 수 있었다는 아비와 아기의 회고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마치게 됩니다.
當日跳舞之真 係知嘅，我哋行咗左，我哋入 咗左。今日阿飛阿基嚟同大家講，為街坊千祈你哋唔好上啊當，總之唔入黑社會就上硬天堂。